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 참외를 정식합니다. 여러분, 예, 참외를 저희가 모종을 키워 가지고 실생으로, 접목이 아닌 실생으로 이렇게 오늘 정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이 밭이 몇 개월 전에 일 년 동안 방치된 밭, 그 노타리 치던 그 밭이에요. 그 밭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지금 참외를 심고 있습니다. 참외는 예, 여러분 이제 텃밭 하시는 분들은 생소하시겠지만 이렇게 가운데 한 줄을 놓고 또 점종 호수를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사방으로 놓습니다. 그러면은 이 한동, 이게 하우스가 폭이 육 미터인데 삼 미터 고랑을 파고, 예, 한쪽에 이 미터 오십씩 나오겠죠. 그래서 다섯 줄로 점점 호수가 들어가요. 오늘은 여기에다가 물을 쭉 이제 한 시간 정도 주지만 얘가 참외가 점점 클수록 이제 물을 점점 옆으로 넓혀지는 거예요. 뿌리는 예, 참외나 수박은 이런 식으로 키웁니다. 그리고 방임재배, 바닥에 눕혀서 키우죠. 그래서 땅 깊숙이 뿌리를 내리는 것보다 폭으로 내려요. 제 모종 심을 때 텃밭에 심은 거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렸어요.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참외를 심고, 보통 삼십오 센티미터 농가는 심는데 저희는 사십 센티미터를 심습니다. 그래서 얘를 키워가면서 또, 네, 추석 때까지 또 따는 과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여러분께서 약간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그 순정리 할 때, 참외 순정리 할 때 제 영상도 그러고 여지껏 여러분들이 보신 그 순정리는 텃밭용 순정리였어요. 제가 지금부터 예, 농사용, 농가용 순정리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참외 이제 제 텃밭에 들어왔습니다. 많이 컸습니다. 네, 지금 셋째, 넷째 순 두 개만 놔두고 제가 엊그제 또 싹 정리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손자순이 첫 번째, 두 번째, 또 세 번째에서 나오기 시작하고, 자, 또 저쪽 녀석은 손자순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크죠? 그리고 이제 원순에서 나오는 참외도 있고, 자, 제가 이제 기존 텃밭에서 여러분들이 가꾸시는 방법을 앞전 영상에 올려드렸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올리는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면은요, 전문가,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참외를 전문으로 치는 농가에서 쓰는 방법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텃밭이라 두 개를 심었어요. 그지만 조금 전 영상처럼 그 하나에 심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여러분이 제 영상처럼 이렇게 넓게 참외와 수박을 심어 놨다 그러면은 예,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 참외를 가지고 어, 언제까지 드시냐면은 잘하면은 추석 때까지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우스가 아니고 노지에 심었기 때문에 여러분께 권장해 드리는 그 방법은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것을 거꾸로 갑니다. 거꾸로 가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보면은 세 번째 순이에요. 세 번째 순의 첫 손자, 두 번째 손자, 세 번째 손자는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세 번째까지 훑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언제부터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손자에서 따먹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네 번째 순, 손자, 첫째, 둘째, 셋째까지 훑어버립니다. 아, 그리고 쟤도 네 번째부터 따먹습니다. 또 여기서 여러분께 원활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제는 실내로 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이제는 그 우리가 전문 농가에서 심는 방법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문 농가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요, 참외가 있고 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고 여기를 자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는 똑같아요. 네 번째, 세 번째, 예. 이렇게 키우는 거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틀린 게 뭐냐면은요, 전문 농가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다섯 번부터 스무 번 사이를 적심을 합니다. 잘라내는 거죠, 전문 농가에서는. 그리고 또 두 번째, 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상주 아랫지방 같은 경우 이월 달에 정식을 해요. 이월 달에 하면은 네, 팔월, 구월 달까지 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추울 때 정식을 하기 때문에 그쪽은 여기 여섯 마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디부터 아홉 마디 사이를 다 훑어내요. 여기 손자수는 키우는 게 아니고. 네, 우리 텃밭 할 때는 손자수는 여기서부터 키웠잖아요.
여섯 마디부터 아홉 마디를 훑어내는데, 우리 텃밭 하시는 분들은 지금 따뜻할 때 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 마디부터 훑어내면 됩니다. 저도 지금 아까 심은 것을 세 마디부터 훑어낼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세 마디까지는 다 사이로 훑어낼 거예요. 그러고 그 다음부터 넷, 다섯, 여섯째, 일곱째부터 이 사이에서 키워나갈 겁니다. 그러면은 요 사이에서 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요 사이에서 손자순에서 세 개가 나오면 잘라냈잖아요. 이제는 그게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그 고수들의 그 스킬이 필요해요. 노하우가. 자, 참외가, 자, 여기서도 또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다 하나 달고, 여기다 두 개 달고, 세 개 달고, 네 개 달고, 이렇게 잘라낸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너무 힘들고, 여러분께서 여기서 중요하게 여기, 여기는 것은 뭐냐면은 여러분 스스로가 여기서 참외를 몇 개 달고 자르느냐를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셔야 돼요. 여러분 밭과 여러분 상태. 참고로 참외 하나는 잎을 열 장이 필요합니다. 참외 한 개당 잎이 열 장이 필요해요. 그 공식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 참외가 정상적으로 당도를 내고 색깔을 내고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물론 요것도 잎이 있죠. 그 계산을 잘 놓으셔야 돼요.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르는 이 넷째가 처음에 올라와 가지고 참외가 달리잖아요. 어느 곳에는 수꽃이 달릴 수도 있습니다. 얘네들이 참외가 점점 커지는 상황을 보고, 또 다섯째에서 참외가 달리는 상황을 보고 여러분이 성장점을 어느 선에서 잘라줘야 돼요. 이제 이건 농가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이 공식이 여기서 맨 잎에서, 맨 잎에서 딱 잘라라는 공식은 여기서는 없어요. 여기서 열다섯 번째, 스무 번째는 잘라라는 공식이 있는데 여기서는 공식이 없습니다. 이것은 농가에서 이제 판단하고 그 다음에 농가에서 해야 할 일이에요. 때로는 솎아내서 버릴 때도 있죠. 우리가 오이나 호박, 토마토, 참외 이 과채류는 있잖아요. 여기서 많이 달리잖아요. 그럼 분명히 여기서 자동으로 싹 떨굽니다. 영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다 뺏어 먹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러분이 텃밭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많이 달렸는데 여기서 안 달리고 떨어진다 걱정하지 마세요. 새로운 거에서 다시 달립니다. 얘네 여기를 따 먹을수록 또 영양분이 위로 가죠. 얘네들이 영양분이 다 먹기 때문에 그 다음 착과되는 거지 착과가 안 되는 거예요. 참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네 번째에서 참외가 몇 개를 달든 간에 그 다음 참외가 열리고 또, 또 다음 참외가 다 조그맣게 달릴 때 여러분이 이걸 다 드실 수는 없고 어느 선에서 여길 잘라주든지 여길 잘라주든지 얘를 잘라주든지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예, 네 번째 순에서 다섯 마디에 자를 수도 있, 잘랐다 치면은 여기서 네 마디에 자르고 여기서 또 여섯 마디에 자를 수도 있어요. 크는 과정에서. 그래서 참고로 농가에서는 참외를 이렇게 수익을 냅니다. 한 포기당, 한 주당 한 박스 십 킬로그램짜리. 예. 그러면은 보통 삼 호에서 사 호가 사십 개에서 오십 개가 들어가요. 한 박스에 한 오만 원 들어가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 농가에서 만 원에서 삼만 원 나올 수가 있죠. 보통 평균. 그래서 일 년 참외 농사가 한 주에서 한 박스 십 킬로그램 그리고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예. 너무 막 크도, 예, 맛이 없고 소비성이 없죠. 그래서 그걸 농가에서도 이 십 킬로그램 이 개수를 딴, 딴다고 계산하시고, 여러분들도 이 참외를 갖다가 한 나무에서 텃밭에서 백 개, 이백 개에, 예, 그 딸 수 있는지는 참 의문이 돼요. 쉽지는 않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전문 농가에서도 이렇게 따, 따고 이렇게 십 킬로그램 따고 사십 개, 오십 개 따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딴다고 너무, 예, 내가 못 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 정도, 어, 농가도 이렇게밖에 못 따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참고하셔서 농가처럼 지으시면은, 어, 여러분들도 좀 더 많이, 네, 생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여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많이 생산하려면은 그만큼 여기다가 물과 영양제를 많이 부어줘야 돼요. 분명히 질소는 금물입니다. 인산가리, 칼슘 붕소 그런 것을 많이 넣어줘야 얘네들이 육질이 단단하고 맛이 좋아요. 꼭, 어, 너무 큰 욕심 내지 마시고, 우리, 우리, 어, 농사꾼도 마찬가지예요. 이 오이나 호박에 투자를 해야 그만큼 얘가 수익을 내줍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텃밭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텃밭, 텃밭에 많이 신경을 쓰고 공급을 잘 해줄 수 있다면은 전문 농가처럼 한번 해보시고, 그렇지 않고, 어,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은 앞전 기존에 방식, 세 마디 손자순에서 세 마디 키워서 세 마디 자르는 방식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